사주를 분석합니다. 이 사주는 정사생의 병오월 무신일 정사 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. 예, 목이 없고 화가, 아, 화가 여섯 개입니다. 토가 하나 금이 하나인데 그 이 사주는 이제 무토로 태어나서 오월에 사시에 태어났어요. 정사년에 정사시에 태어났습니다. 아주 사주가 고약하게 생겼습니다. 이 사주는 정말 안 좋은 사주입니다. 예, 무신일주는 배우자 풍파가 따라서 이사별하는 사주입니다. 다수가 그렇습니다. 전체가 맞는 건 아니고 무신일주 다수가 문제가 되는데, 이 사주는 유명 철학원에서 두 군데 가서 감정을 받았는데 좀 다르게 나왔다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두 분하고는 정반대로 봅니다. 이 사주는 목화 토운이 들어와야 좋은 운인데, 에, 상대방 유명한 집에서는 금수로 봤다고 하네요. 에, 나하고는 정반대입니다. 근데 이 사람이 금수 운을 지금 살고 있는데 상당히 좋지 않다고 그럽니다. 에, 나는 목화 토가 와야 좋은데 당신 사주는 육십 년이 나쁘다 이렇게 진맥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요 몇 년은 조금은 나은 편이다. 연운이 좋으니까 내년부터는 많이 나쁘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사주는 배우자 운도 흉이고, 어, 화가 여섯 개나 되니까, 어, 심장병, 가슴병, 혈관병으로 큰일 납니다. 그래서 언제나 조심해야 되고, 이제 혈압도 높을 수가 있고 혈관 질환이 문제가 돼요. 어, 그래서 또 이제 결혼 문제가, 이성 문제가 상당히 꼬일 것 같습니다. 이성 문제가 상당히 꼬여서 이런 사주는 결혼 안 하고 독신으로 사는 게 옳은 방법 같습니다. 그러나 어, 학문의 소질은 뛰어나서 글재주가 뛰어난 사주입니다. 글재주가. 예, 글재주가 뛰어나고, 예, 아버지는 안 계시고 엄마만 여섯 명 되는 거예요. 그 엄마를 좋아하고 아버지를 멀리한다. 예, 어머니 치마폭에 쌓여있다. 참 사주가 이렇게 흉하니 그래서 운세가 안 좋다. 지금 했던 것도 별로 안 좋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예, 그동안에 많이 손실이 있었고 겨우 유지만 한다는 겁니다. 그 경술은 술이 인오술이니까 그나마 좀 괜찮은데 에, 운이 형편없습니다. 운이 나쁘게 흘러가면은 육십 년이 나쁜 건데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칠십육에 갑인되어 놔도 안 좋습니다. 그건 목인데에 안 좋냐? 인사형이 되니까 안 되는 겁니다. 인사형이, 인사형 인신충이 되니까 어, 갑인 와, 갑인이 와도 안 되는 겁니다. 저거는. 그래서 문제가 많이 있다. 그래서 어, 두 군데 철학원에 갔는데 금수로 용신을 잡고 어, 뭐 수로 잡는 사람이 있고 금으로 잡는 사람이 있고 다 그렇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저는 아닌 것 같고 저는 뭐 정반대로 잡습니다. 그러면 운에서 맞춰보면 돼요. 내, 내 말이 운하고 딱 떨어져서 맞으면 내 말이 맞고 지금까지 운세고 뭐고 좋았다면은 그 사람들 말이 맞은데 그 사람들 말로 치면 지금 상당히 잘 나가야 됩니다. 금운을 살고 있으니까. 또 앞으로 해자축 신사 갑 임오에 엄청 좋게 가야 되는 전혀 제가 볼 때는 아닙니다. 이거는 상당히 까다롭고 어려운 세 어려운데 심오한 사주학을 많이 한 사람이나 이걸 해설을 제대로 할 것 같아요. 이 사주는 많이 어렵지만은 저는 목화 토 글자가 와야 좋다. 금수는 대흉이다. 이렇게 봅니다. 아니 불천지인데 물이 들어오면 다 녹아서 튕겨나가 버립니다. 이거는 용광로인데 사주가 용광로인데 그 물 오면 됩니까? 다 녹아버리고 다 튕겨나가 버리죠. 용광로에서 다 물 좀 부어보세요. 폭발해버리지. 뭐 때문에 유명한지 모르겠습니다. 그 사람들의 운이 좋은 것 같아요. 운이 좋으니까 유명하다 그러고 돈도 잘 벌지요. 이 사주는 상당히 어렵고 까다로우나 그러나 현장에서 감정을 많이 해본 사람들, 임상을 많이 해본 사람들은 다수 알 것 같고 그 책만 가지고 논하다 보면 엉터리가 나오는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주하기 어렵고 심오한 것입니다. 이 사주는 상당히 어려, 어려운 사주인데 저는 목화토를 주장하고 제 말이 맞는 거는 그동안의 운세를 비교하면 딱 떨어질 것입니다. 아, 운세가 너무 나빠서 건강이 가장 문제입니다. 건강. 너무나 몸이 말라서 불면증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몸이 너무나 수분이 없어서 항상 건조합니다. 그래서 피부도 문제고 어, 이것은 수가 남편인데 수도 없고 지장간에 저거 있어봤자 녹아버립니다. 어, 이 정도 하겠습니다.